강원도 삼척에는 행복한 목수 부녀가 살고 있습니다. 목수는 아버지 김영우 씨고 아름다운 그의 딸은 얼마 전 취업한 사회초년생입니다.
올려봐. 그냥 그대로 올리면 돼.
이렇게?
내가 잡을 테니까 밀어.
응.
쭉 그냥 천천히 해. 그래서
이거 진짜 무거워.
무겁다고?
어.
조금만 올리면 돼. 조금만 올려.
아, <laughs> 나 무슨 천하장사 나올 것 같아.
힘만 잡아줘. 천하장사.
막
밀어. 일로 밀어. 그렇지.
더?
아니, 아니, 됐어. 가만히 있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이 한옥은 아주 특별합니다. 목수 아버지는 장장 17년 동안 누구의 손도 빌리지 않고 혼자만의 힘으로 이 큰 집을 지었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네, 계속 지으셨어요. 근데 아직도 계속 짓고 있어요. <laughs> 그래요? 아빠 계속.
아버지는 IMF 때 결별을 했습니다.
엄마 커피 한 잔 끓여라.
이후 혼자서 딸을 키웠지만 월세방마저 여의치 않자 노모에게 딸을 맡기고 돈을 벌러 떠났습니다.
도시에 나가서 5만 원짜리 달새방부터 살았는데 애기 데리고 집을 잃어버리고 나니까 그때 이제 소중함을 알았죠.
얼굴 보는 날이 1년에 서너 번.
오지 마, 까실아.
아버지는 딸과 함께 살 집을 짓기 위해 악착같이 돈을 벌었습니다.
아빠 이런 거 일부러 남겨둔 거 아니지?
왜 남겨뒀지, 그거?
남겨둔 거야?
그건 남겨둔 거야.
자를 뻔했네. 버스에서 딱 내리면 밤에 더 예뻐요. <laughs> 네, 밤에 여기 외등 다 켜놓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집에 오고 싶어.
며칠 전 딸이 이 지역 회사에 입사해 들어오면서 부녀의 긴 그리움은 끝났습니다. 딸은 할머니가 돌아가신 후 내내 혼자서 자취 생활을 했죠.
타지에 있을 때는 거의 그래도 사 먹었던 것 같아요. 그쵸, 여기는 야식을 하고 싶어도 <laughs> 못하고. 근데 좋은 것 같아요. 훨씬 건강해.
둘이서 삼겹살 파티를 할 겁니다. 싱크대를 활용한 바베큐 시설도 진작에 준비해뒀습니다.
이게 진짜 오리지널 구들장이라는 겁니다. 삼겹. 시내 가면 이제 구들장에서 이제 삼겹 팔고 그러잖아요.
아버지는 딸과 함께 살 날을 기다리며 모든 걸 꼼꼼히 준비했습니다.
서울 살 거.
먹어봐. 그러면 맛있다. 이게 잘 익었어. 노란 거 먹어. 좋아하잖아.
아, 먹어. 맛있지? 내가 싸주니까.
이제 도시락 안 나간다는 얘기 하겠는데.
응. 안 나가면 안 돼. <laughs>
얘는 뭐 킬라지, 킬라.
이런 날을 되찾기 위해 얼마나 많은 날 한숨을 삼켜왔는지 딸이 알 수 있을까요?
난 산적을 싫어하지. 주변에 뭐 전부 약초지 뭐. 이게 인진쑥이잖아.
한가한 휴일, 부녀가 동네 한 바퀴 산책을 나섰습니다. 가는 길에 쑥도 뜯고 봄나물도 캐고요.
이 주위에 나무도 많았고 살기 괜찮았다고 그래요. 그 신선이 살았다고 해서 무른동자를 따서 이제 고무능이라고 합니다.
고향 마을 이름은 무릉도원에서 나온 말이라고 합니다.
내가 만들어 놓은 건데.
이거를?
그럼
이것도?
이 집이 다 내가 만들었지. 동네 일은 내가 다 만들어.
알고 보니 아버지는 무릉도원을 가꿔가는 훌륭한 목수였네요. 내친 김에 마을을 감고 도는 계곡 무릉천에도 들렀습니다.
내가 먼저 올라가 땡겨줄게. 차는 내려가는 게 더 위험하고 더 힘들어.
딸과 같이 살게 되면 가장 하고 싶은 일이 낚시였습니다. 딸이 어릴 땐 자주 계곡 낚시에 데리고 갔지요.
아빠 어디다 던져?
거기다 보판에 던져. 두두두 채친다고. 날씨가 낚시하기는 엄청 좋은 날씨야.
아빠 잡은 것 같은데? 아빠 잡았어.
진짜 잡았다. 아이고.
어릴 적 낚시는 기억도 안 난다던 딸이 연신 물고기를 낚아 올립니다.
또 왔다고. 고기 봐, 고기. 이야, 왔구나. 왔어. 또 왔어요. 이거 진짜 매운탕 끓여도 되겠다.
어린 나이에 많이 외로웠을 겁니다.
왕건아.
아, 많이 미안하죠. 미안한 게 많죠. 그래도 착하게 잘 컸어요. 너무 고맙죠. 끝났어요.
혼자서도 잘 커준 딸이 고마워서 아버지는 더 미안한 마음입니다. 딸은 지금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나이를 지나고 있습니다.
근데 남자친구인지는 누군지를 몰라도 한번 봤어.
그냥. 응.
이 나이를 좀 먹으면은 콩깍질이 이제 살짝 벗겨져서 사람을 제대로 이제 보게 되는 거지. 보게 되면은 결혼을 쉽게 결정하기가 상당히 신중을 기울이게 되고.
나는 늦게 갈 거야. 아빠는 울 것 같은데. <laughs> 같이 산다고 하면 싫어할 것 같은데, 아빠가?
좋지. 그 부모가 같이 사는 게 싫다 하는 말은 그 참 마음에서 우러나는 마음이 아니지.
아빠가 불편. 응. 음.
자식하고 같이 살고 싶어하는 마음, 부모 마음은 뭐 백사람 같다면 백사람 똑같지.
언젠가는 제 짝을 찾아가도록 마음에서 밀어내야겠죠. 그래도 아버지는 그전까지 그동안 못 주었던 사랑을 원 없이 퍼주고 싶습니다.